역시나 위고비가 올해 이제 각광을 받을 것 같고요. 다만 위고비는 체중을 줄여주는 효과는 있긴 하지만 디테일을 잡아주긴 조금 어려운 이제 주사죠. 그래서 그런 위고비와 더불어서 디테일을 잡아주기 위해서 한다든지 그런 시술들을 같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조정의 정세훈,
조시현 원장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한 피부 하세요.
얼굴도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2024년도에도 역시나 울쎄라였죠. 물론 제가 울쎄라 적극적으로 밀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울쎄라가 가장 효과적이고 핫했던 시술이라 저는 봅니다.
저는 작년 한 해 그리고 이제 올해는 스킨부스터가 조금 더 각광을 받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해 트렌드는 slow aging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제 예전에는 그냥 안티에이징, 늙지 말자, 젊어지자가 대세였다면 요새는 좀 천천히 늙자를 슬로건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화를 좀 늦춰주는 스킨부스터 또한 여전히 핫할 것이고, 그리고 올해는 울쎄라에 약간의 변화가 있을 예정이어서 울쎄라 또한 역시나 많이들 찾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울쎄라가 사실 나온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써마지는 그 사이에 사실 업그레이드 몇 번씩 있었는데 울쎄라는 큰 업그레이드를 할 만한 게 별로 있지는 않았거든요. 물론 소소한 변화가 있었지만 올해는 대대적인 변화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울쎄라의 후속 모델 뉴 울쎄라가 나올 예정이고 올해 하반기 내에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희는 울쎄라도 바로 도입을 했듯이 울쎄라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기 때문에 뉴 울쎄라도 가장 빠르게 저희 병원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위고비가 올해 이제 각광을 받을 것 같고요. 다만 위고비는 체중을 줄여주는 효과는 있긴 하지만 디테일을 잡아주긴 조금 어려운 이제 주사죠. 그래서 그런 위고비와 더불어서 디테일을 잡아주기 위해서 바디 트루스컬프를 한다든지 그런 시술들을 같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에 또 핫해진 게 힙 라인을 좀 살려줄 수 있는, 그리고 힙 딥이라고 하죠. 허리에서 내려오면서 살짝 들어가 보이는 것 때문에 허리가 또 길어 보이고 다리가 좀 짧아 보이는 힙 딥을 개선해 줄 수 있는 바디 스컬트라 그리고 힙 스컬트라 이런 것들도 올해는 좀 유행을 할 것 같습니다. 피부에 바로 주사를 해서 즉각적으로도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 피부 노화도 억제를 시켜주고 보습 그리고 재생까지 시켜줄 수 있는 안전한 시술이기 때문에 많이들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뿐만 아니라 올해도 스킨부스터의 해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리쥬란이나 쥬베룩이 나온 지 좀 됐지만 지금도 유사한 제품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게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더라도 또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는 그런 시술이다 보니까 올해도 여전히 인기를 끌지 않을까 합니다.
다들 통증을 많이 걱정을 하시거든요. 저희 병원만의 무통 주사가 따로 있기 때문에 통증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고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또 TV에서 한가인 씨가 나와서 덴서티라고 하는 장비에 대해서도 본인이 직접 해보고 좋다라고 홍보를 해주셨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덴서티요? 덴서티 좋죠. 많이 저희도 들어봤고, 근데 다들 좋다고 해요. 좋다고 하고 효과도 괜찮고요. 근데 좋기는 한데 써마지보다는 조금 약하다. 그리고 지속기간도 조금 짧다. 이런 평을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굉장히 좋은 시술이긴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써마지가 최고이지 않나 싶습니다.
또 한 가지, 써마지도 아마 1, 2년 안에 5세대 써마지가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 한 해 저희 피부조정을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올해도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조정의 정세훈,
조시현 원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